안녕하세요. 농사해입니다. 저희는 차광망 화분을 직접 생산하는 전문업체입니다. 블루베리 묘목을 키우는데 효과적인 차광망 화분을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차광망 화분은 통기성이 뛰어나 뿌리의 고른 성장을 도와줍니다. 블루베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물을 다양한 환경에서 키울 수 있습니다. 농사의 차광망 화분은 UV 코팅이 되어 오랫동안 튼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품 사용 시에는 박음질 부분이 제품 안쪽으로 가도록 뒤집어서 사용해주세요. 미세한 공기 구멍으로 이루어진 차광망으로 제작되어 통기성과 배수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차광망 화분 130리터는 뒤집기 전 사이즈로 가로 약 83cm, 세로 약 69cm입니다. 제품 구매는 댓글 링크에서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